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에서 좀 특별한 존재, 바로 병술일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웅장하고 멋있지 않나요? 마치 영화 주인공 이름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럼 병술일주, 넌 대체 정체가 뭐냐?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병술일주, 일단 이름부터 풀이해볼까요? 병은 오행 중 불을, 술은 흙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불의 기운을 가진 흙, 뭔가 뜨겁고 강렬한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나요? 마치 용광로에서 갓 나온 쇳덩이 같은 느낌이랄까요? 자, 병술일주의 특징, 한마디로 정의하면 겉은 부드럽지만 속은 단단한 반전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왠지 부드럽고 따뜻한 인상을 풍기지만 속으로는 엄청난 뚝심과 고집, 그리고 강한 자존심을 품고 있거든요. 마치 겉바속촉, 아니 겉다속강 같은 느낌이랄까요? 웃음. 병술일주는 기본적으로 똑똑하고 눈치도 빠릅니다. 상황 판단력도 좋아서 위기 대처 능력도 뛰어나죠. 게다가 리더십도 있어서 사람들 앞에서 척척 지휘하는 스타일입니다. 마치 타고난 전략가 혹은 카리스마 넘치는 씨이오 같은 느낌이죠. 하지만 너무 꼼꼼하고 완벽주의적인 성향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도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또 병술일주는 의외로 낭만적인 면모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술, 문학, 음악 등 감성적인 분야에 관심이 많고 표현력도 뛰어나죠. 그래서 연애할 때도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능숙합니다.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멋진 이벤트를 준비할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물론 모든 병술일주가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사주에는 다양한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개인의 타고난 기질과 환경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술일주 특유의 강렬한 에너지와 매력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오늘 병술일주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본 것 같지 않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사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